나야 나 현수. 음, 저도 갑작스럽게 들어서 조금 놀라긴 했는데 주변에서도 그렇고 저한테 되게 좋은 기회라고 많이 말씀해 주셔서 저도 이렇게 좋은 팀에 오게 돼서 더 좋아요.
언제 처음 접하셨어요?
그 여기 어제 왔는데 엊그저께 이틀 전에 들었고 듣고 다음 날에 바로 왔어요.
친한 선수들
친한 선수. 네, 그래도 언니들 몇 명은 고등학교 때 같이 시합 같이 가서 알고. 아, 이제 인삼공사에 있었을 때 되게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코트에 있는 시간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고 저도 저라는 선수를 더 알리고 싶어요. 좀 별로 안 힘들다고 해서 마음 놓고 갔는데 너무 힘들어서 너무 깜짝 놀랐어요. 진짜 힘들었어요. 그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데 가서 웨이트 트레이닝 하고 그런 거 말고는 못 만드는 건 다. 이번 비시즌에 운전면허를 땄어요. <laughs> 이거 말해도 되나? <laughs>
특별히 주문하셨어요?
훈련 열심히 해서 이제 팀에 도움 되도록 많이 도와주신다고 하셨고 저도 잘 따라오라고 하셨어요.
팬분들에게 한마디.
어, 이번에 팀에 새로 합류하게 됐는데 어, 팀의 보탬이 될 수 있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Oh, we could, we could fly. Oh, we could, we could fly.